실비행시험 공통사항으로 별도 수치를 제시하지 않은 경우 기동 전체 공통 적용됩니다. 실비행시험 공통사항 중 몇 가지 평가 요소에 해당하는 허용 범위를 예시로 보여드리며 설명드리겠습니다. 기동 중 기체의 기수 방향이 허용 범위가 플러스 마이너스 15도인데 규정 방향보다 얼마나 편향되었는지를 평가하며 비상조작에서만 플러스 마이너스 45도 허용됩니다. 현재 시행하고 있는 기동 중에 얼마나 멈춤이 발행하였는지를 평가하는 기동 흐름은 기동 유지 시 허용 범위가 3초 미만 멈춤입니다. 3초 미만 멈춤 2회 이상 또는 3초 이상 1회 이상이면 과도한 시간 소모 후 불만족 평가를 받게 됩니다. 기동 상태의 정지 hovering의 경우 5초 미만 정지 후 다음 기동을 진행하면 불만족 평가를 받게 되니 꼭 5초 이상 정지 hovering 후 다음 기동을 진행하기시 바랍니다. 기동 흐름 항목의 기동 상태 일시정지 비상조작 허용 범위는 3초 미만인데 일시정지 3초 이상일 경우 불만족 평가를 받게 됩니다. 무인 멀티콥터 2종도 별도 수치를 제시하지 않은 기동 전체에 공통 적용됩니다. 무인 비행기 1종 공통사항으로 평가 요소에 별도 수치를 제시하는 기동 전체 적용됩니다. 무인 비행기 2종도 1종과 동일하게 실비행시험 기동 전체 적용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무인 헬리콥터 1종 실비행시험 공통사항으로 별도 수치를 제시하지 않는 기동 전체에 적용되며 수치가 구체적으로 적시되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무인 헬리콥터 2종은 1종과 마찬가지로 실비행시험 공통사항으로 별도 수치를 제시하지 않는 기동 전체에 적용됩니다. 실비행시험 평가기동 평가 항목은 순서대로 진행되며 2024년 7월 15일부터 재개정되어 시행되는 초경량 비행장치 실기시험 세부평가 관련 자료는 TS국가자격시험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초경량 비행장치 관련 많은 정보를 가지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많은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